안녕하세요 여러분, Rickview입니다. 드디어 기다리던 그 녀석이 왔습니다. 원래는 애플워치 6와 함께 보여드렸어야 되는데 좀 늦게 왔어요. 애플워치 SE 나이키 에디션입니다. 애플워치 시리즈 4 때부터 말씀드렸던 게 이왕 알루미늄 에디션을 사실 거면 스테인레스나 티타늄이나 아니면 에르메스 에디션이 아니면 나이키 에디션을 사는 게 조금 더 좋다고 이유가 몇 가지 있었는데, 그 중 하나가 이제 애플워치 페이스가 추가가 되고 밴드도 조금 나이키 전용으로 약간 다른 재질을 사용을 하고 박스도 예쁘고 그러한 이유들 때문에 나이키 에디션을 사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는 보시면 SE 이렇게 딱 적혀 있네요. 그리고 스페이스 그레이 알루미늄 케이스 40mm 짜리입니다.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마치 누군가 뜯은 것 같은 흔적 자국이 있네요. 근데 원래 애플워치 시리즈 5 때 제가 애플 스토어에서 구매를 그때 할 때는 뭐였냐면 겉포장지에다가 그 밴드랑 본체랑 이렇게 해가지고 싸주는 약간 김밥 같은 느낌으로 줬었거든요. 아마 이것도 그런 식으로 포장을 한 다음에 다시 wrapping 해가지고 중국에서 보내는 거라 그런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재밌는 포장 벗기는 선물 포장지처럼 이렇게 벗기면 짜잔, 본품과 밴드가 들어있죠. 나이키 에디션을 일반적으로 제가 추천을 드리는데 요런 분들께는 조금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꼭 나는 정품 braid 밴드라든지 솔로 루프 요거를 꼭 써봐야겠다 라고 싶으신 분들께는 나이키는 그게 선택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름대로 나이키에도 이렇게 나이키 스포츠 루프가 새로운 색깔이 출시가 되긴 됐어요. 그래서 이것도 새로 나온 색깔을 이렇게 가져오긴 했는데 그런 약간 차이점이 있으니까 그걸 보고 이제 아, 나는 그래도 밴드가 더 중요해 라고 하면 밴드 기준으로 일반 알루미늄 구매하시면 되고, 난 그래도 나이키 에디션 사고 싶다 그러면 나이키 에디션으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패키지 형식은 전에 보여드렸던 6랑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리고 부피 같은 경우도 거의 비슷하달까요? 자, 하나 차이가 있는 게 SE라는 걸 뭔가 좀 포인트를 주기 위해서 그런지 조금 저렴한 필름으로 붙어 있습니다. 시리즈6 같은 경우는 요런 뭔가 종이 재질의 고급스러운 느낌으로 감싸져 있었는 것에 비해서 SE는 조금 살짝, 그쵸? <laughs> 약간 이게 저렴하다는 보다는 패키지 형식이 좀 다르다 이런 느낌으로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SE 나이키 에디션 전원도 한번 켜볼게요. 자, 이렇게 켜놓고, 자, 요것도 살짝 다른데 이렇게 보시면 Design for Athlete by Apple and Nike 콜라보 했다는 걸 볼 수 있고, 요거는 이렇게 Design by Apple in California 이렇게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런 차이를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본품 자체에는 이렇게 케이블만 들어있습니다. 둘 다 충전기는 없죠. 이렇게 보면은 이 친구는 이제 설명이 다 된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새로 나온 우리 스포츠 루프 색깔도 한번 봅시다. 색깔이 여러 개가 추가가 됐는데 전 요 색깔이 상당히 예뻐가지고 가지고 왔어요. Purple Pulse 나이키 스포츠 루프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 이렇게. 이것도 마찬가지로 일반 버전에는 나이키 로고가 없죠. 여기는 이제 애플, 나이키 이렇게 같이 들어와 있고요. 스포츠 루프 탄성이 살짝 있기 때문에 저는 운동할 때 애플워치에다 요거를 결착해서 주로 많이 사용을 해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요걸로 가져와 봤고요. 네, 스카치 요거 들어있네요. 지금 플래시를 키면은 이렇게 반사판이 들어있습니다. 요게 일반 루프에는 안 돼 있고 나이키용 스포츠 루프에만 이렇게 그러니까 플래시 터트리면 반사되는 그 형식의 소재가 되어 있다고 합니다. 시리즈6랑 그 다음에 SE를 이렇게 한번 비교를 해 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시리즈6 같은 경우는 블루 컬러 알루미늄이고요. 그 다음에 SE 같은 경우는 나이키 스페이스 그레이 에디션입니다. 가장 큰 차이는 여기, 자, 제품의 용두 부분에서 보실 수 있는데 시리즈6 같은 경우는 여기에 ECG 센서가 들어갔기 때문에 이렇게 검은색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냥 SE는 이렇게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만 보면 뭐 크게 차이가 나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나마 이 블루 컬러 자체는 시리즈6에만 있는 거기 때문에 아, 요거는 시리즈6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지만, 만약 둘 다 스페이스 그레이일 경우에는 꼼꼼히 보지 않으면 사실 모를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시리즈6는 실착용을 했던 거라 살짝 지저분한데, 자, 이렇게 후면을 보여드릴게요. 시리즈6 같은 경우는 혈중 산소 포화도를 위해서 센서가 다르게 위치하고 있는 거를 볼 수 있고요. 이렇게. 근데 SE 같은 경우는 우리가 좀 익숙한 그 뒷판을 가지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렇게 보면 센서가 다르게 들어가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지만 두 녀석은 밴드가 호환이 됩니다. 당연히 6에도 SE용 밴드가 되고요. 마찬가지로 6용 밴드도 SE에 사용 가능합니다. 다만 미리수가 44mm냐 또 40mm냐 이런 차이만 맞춰서 사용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찍찍이 착 붙이면 끝입니다. 조금 세팅도 완료가 됐네요. 마침.
그 전에 자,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게 이제 애플워치 SE 40mm입니다. 제 손에 찼을 때 이런 느낌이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애플워치 전용 화면이 몇 개 들어가 있어요. 이렇게 나이키 아날로그, 요 예전 버전에 있던 거고, 또 나이키 하이브리드, 나이키 컴팩트 요런 게 들어있어요. 나이키 디지털, 요 옛날부터 들어있던 거죠. 요런 네 가지 화면이 무료라고 <laughs> 그러면 좀 그렇지만 요게 나이키 에디션에만 들어있습니다. 따로 설치하려고 해도 할 수가 없어요. 뭐 불법적인 루트가 있으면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요런 화면도 주는 나이키 에디션이 같은 알루미늄 버전을 산다면 더 낫지 않을까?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게 SE와 시리즈 6를 판가름 짓는 그런 핵심적인 부분들이 뭘까라고 고민을 많이 하실 거예요. 스펙적으로 봤을 때는 추가된 것과 빠진 것이 명백합니다. 일단은 시리즈 6에는 ECG라든지 그 다음에 혈중산소 포화도 요걸 측정할 수 있는 센서가 들어갔고요. 칩셋 같은 경우도 S6로 전작보다 조금 더 빨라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가장 확실한 거는 지금 보여질 거예요, 여러분. Always on Display가 탑재된 시리즈 6, 그리고 Always on Display는 탑재되지 않은 SE, 요게 차이점인데요. 보시면 이 상태에서 화면이 꺼져버리는 게 SE고요. 요렇게 약간 희끄무리한 화면으로 바뀌는 게 시리즈 6입니다. 여기서 살짝 각도를 주면 다시 정확한 감도로 돌아오게 되죠. 이게 재밌는 게 시리즈 5에 요거가 들어가 있었죠, 여러분. 그거를 시리즈 6에서는 가져왔는데 SE에는 그거를 빼버렸어요. 왜 빼버렸다는 얘기를 하느냐 하면, 뭐 설명하기로는 약간 모호하게 설명하긴 했지만 시리즈 6와 SE는 같은 액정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같은 레티나 액정을 사용하는데 요 녀석은 이제 Always on Display 기능을 빼버린 거예요. 그래서 좀 고민을 해보면 아, 뭐 배터리 소모 때문에 차이를 나누기 위해서 뺀 건가 싶은데 요 녀석은 S5 칩셋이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SE를 완전 재탕해서 시리즈 5 제품을 사용을 했다면 당연히 Always on Display가 들어가야 되는데 그 기능을 아예 뺐다는 거죠. 그래서 약간은 뭐 기능이 추가가 안 됐습니다가 아니라 있던 기능을 빼고 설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자, 지도 동시에 한번 켜볼게요. 저 약간 로딩이 그래도 요럴 때는 시리즈 6가 빠릅니다. 요거는 세팅 차이니까 다시 끄고 다시 앱스토어. 제가 느끼기로는 앱스토어가 되게 헤비하거든요. 앱스토어 하나 둘 셋.
네, 요렇게 한 템포 빠른 거를 시리즈6에서 조금 느껴보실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정리를 좀 해봅시다. 시리즈6 같은 경우는 주요 기능이 혈중산소 포화도 체크할 수 있는 센서, ECG 기능, 그리고 Always On Display 사용 가능, 새로운 S6 칩셋으로 효율 개선, 이런 것들이 있을 것 같고요. 자, <laughs> SE 같은 경우는 일단은 S5 칩셋을 사용을 해가지고 기존의 시리즈 3보다는 한 2배 정도 성능이 빠른데 시리즈 6만큼 빠르지는 않다. 그리고 이렇게 꺼져버리기 때문에 상시 표시형 Always On Display 미탑재, ECG는 요게 말이 많던데 일단은 미탑재입니다. 그리고 혈중산소 포화도도 미탑재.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봤을 때 시리즈 6가 훨씬 비싼 이유가 요런 이유들 때문이지 않을까, 그런 결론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자, 충분히 비교할 만큼 비교를 했으니까 제 나름대로의 구매 포인트를 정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Always on Display, 상시 표시형 디스플레이가 필요하다, 아니다. 여기서 일단 한 단계가 갈려질 것 같아요. 두 번째로는 혈중산소 포화도라든지 ECG라든지 건강체크 기능이 필요하다. 요게 뭐 있으면 좋고 없으면 안 쓴다, 요런 분들 말고 정말 필요하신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에게도 이 선택지가 꼭 들어갈 것 같고요. 세 번째로 새로 나온 블루 컬러나 혹은 스테인레스 골드나 아니면 red, product red 컬러를 써보고 싶다 라고 하신다면 당연히 시리즈 6밖에 선택권이 없으니까 시리즈 6로 가셔야겠죠. 이렇게 한 세 가지를 정해봤습니다. 그래서 Always on Display, 그리고 이제 건강 측정 기능, 색상에 대한, 신규 색상에 대한 부분, 이렇게 세 가지를 고민을 해보셨을 때 세 가지 다 해당되지 않는다. 그러면 사실 가성비인 SE로 가시는 게 정답이고요. 이 세 가지 중에 몇 가지라도 걸린다면 시리즈 6로 가시는 것을, 저는 뭔가 한 기능 한 기능이 아쉬울 때는 사실 <laughs> 조금 더 넘치는 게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또 애플워치 조금 더 멀리 보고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솔직히 이거 리뷰를 준비하면서 아, 고민 많이 된다. 내가 소비자라도 고민이 되는데 우리 구독자님들은 얼마나 고민이 많이 되실까, 이런 생각을 되게 많이 했거든요. 지금도 솔직히 포인트들을 말씀을 드렸지만 계속 고민되는 건 사실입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애플워치 시리즈 6 그리고 애플워치 SE 두 가지 제품을 함께 비교를 해봤습니다. 둘 다 분명히 괜찮은 제품인데 한정된 예산 안에서 어떤 기능이 나한테 필요하고 어떤 기능은 필요가 없는지 잘 고민해서 구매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궁금한 점이나 해결이 안 된 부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열심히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리뷰에서 뵐게요. 끝!